스터닝밸류 리서치 AP시스템 리포트입니다. 투자 의견은 제시하지 않습니다. 검증된 OLED 기업에서 HBM 기업으로 확장. 검증된 OLED 지위와 높은 비중의 반복 매출. 이십오 년 삼 분기 기점 수익성 정상화. HBM 관련 장비 기업으로 사업 다변화. 첫째, 검증된 OLED 지위와 높은 비중의 반복 매출. AP시스템은 OLED 및 반도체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 및 부품을 주 사업으로 하는 기업이다. OLED 부문에서는 ELA, LLO 등의 핵심 공정 장비를 중심으로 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오엘이디용 ELA 장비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다. 반도체 부문에서는 RTP 장비를 중심으로 매출 비중이 이천이십사 년 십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십육 퍼센트까지 확대되었다. 한편 삼 큐 이십오 누적 기준 부품 매출은 전체 매출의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 설치 기반에서 발생하는 반복 매출이 사업 구조의 절반 이상을 구성하고 있다. 둘째, 이십오 년 삼 분기 기점 수익성 정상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화권 OLED 투자 지연 등의 영향으로 디스플레이 장비 매출이 둔화되며 수익성이 약화되는 흐름이 나타났다. 이에 따라 일 큐 이십오와 이 큐 이십오 영업이익률은 각각 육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하락했으나 삼 큐 이십오에는 십사 퍼센트로 반등하며 뚜렷한 회복세를 보였다. 이는 반도체 장비 매출과 부품 매출 비중 확대 효과가 반영된 결과로 해석된다. 셋째, HBM 관련 장비 기업으로 사업 다변화 추진. 동사는 오엘이디용 ELA, LLO 장비에서의 안정적인 매출을 기반으로 반도체 장비인 알티피를 통해 디램 및 HBM 반도체 투자 사이클 내에서 매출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 디램 미세화가 진행되면서 단시간 고온 열처리가 가능한 RTP 공정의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된다. 아울러 동사는 HPC 및 AI 시장 성장에 따라 HBM 관련 장비 개발에 집중하며 기존 LLO 기술력을 바탕으로 HBM 관련 신규 장비인 레이저 debonder 및 레이저 dicing 장비를 개발 중이다. 에이치비엠 사 이후 제조 공정의 정밀도 요구가 강화되며 비접촉 정밀 가공이 가능한 레이저 기반 공정 장비의 채택 가능성이 확대될 전망이다. 신규 장비 매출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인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